전 세계에서 이슈가 된 순간을 담은 이모지입니다. 패치라는 이름의 흰 털을 가진 고양이가 있습니다. 뒤뚱뒤뚱하며 걷는 모양새가 몸이 좀 무거워 보이는데요. 패치의 몸무게는 자그마치 사십 파운드, 십팔 킬로그램이 넘는다고 합니다. 한국 다섯 살 어린이의 평균 몸무게와 비슷하고 크기도 일반 고양이에 비해 두 배 이상 차이가 난다고 하는데요. 저렇게 살이 찌면 건강에 문제가 되지 않을까 싶어 검진을 해봤더니 다행히 아무런 이상이 없었다고 합니다.
We did his blood work. Surprisingly, no thyroid issues, diabetes, nothing like that. His blood work looks excellent. So he is, um, you know, really set up to start on that weight loss journey right away.
패치는 이제 다이어트에 돌입할 예정입니다. 에스엔에스에 공개된 패치의 모습에 입양을 원하는 사람들의 전화도 이어지고 있다고 하는데요. 살을 빼면 더 인기가 올라가겠죠? 패치의 성공적인 다이어트를 응원합니다. 프랑스 알프스의 아름다운 설원. 스키를 타고 내려가는 한 남성이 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눈바람과 함께 땅이 꺼지더니 깊이를 알 수 없는 구멍으로 추락합니다. 빙하 표면에 생긴 깊은 구멍, 크레바스에 떨어진 건데요. 정신없이 추락하던 남성, 본능적으로 스키와 폴대로 버티고 천만다행으로 낭떠러지 한가운데 스키가 걸리면서 추락을 멈출 수 있었습니다. 구사일생으로 무사히 탈출한 남성, 큰 부상도 없었다고 하니 정말 다행입니다. 엘에이 국제공항의 보안검색대에서 권총이 포착됐습니다. 그런데 가방을 열어보니 일반 권총이 아니었습니다. 금으로 도금된 권총인데 이십사 케이 순금으로 도금된 황금 권총이었습니다. 호주 출신의 한 이십 대 여성이 엘에이 국제공항으로 이 총을 갖고 들어오다 적발됐다고 하는데요. 당국에 따르면 황금 권총을 갖고 온 이 여성은 호주에서 총기 소지 허가를 받지 않은 상태였다고 합니다. 호주는 전 세계에서 가장 엄격한 총기 규제 정책을 실시하는 나라로 알려졌는데요. 허가 없이 불법 무기를 소지한 이 여성, 최대 십 년의 징역형에 처해질 수 있다고 합니다. 법은 모두 지키라고 만든 것이겠죠. 지금까지 이모지였습니다.